제가 수박을 좋아한다고 했는데 그 남자도 수박을 좋아한대요. 이거 나랑 공감대 형성하려고 하는 거 맞죠? 아니 저는 양치를 하루에 세 번 하는데 그 남자는 때마침 두 번밖에 안 한대요. 이거 나한테 관심 없는 거 맞죠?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주하게 되는 수많은 연애 문제들에 대해서 함께 풀어보는 마선생입니다. 최근에 제가 구독자가 만 명이 넘어가면서 구독자분들이 마치 자기 일처럼 막 축하한다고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, 인생을 살면서 내가 이랬던 적이 언제 있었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요, 결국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 채널을 봐주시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. 연애 잘하는 여자들의 두 가지 특징입니다. 뭐? 여러분들은 연애 잘한다 이 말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? 뭐 공백 기간 없이 막 끝나기가 무섭게 또 연애하고 또 끝나면 또 연애하고 이런 거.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연애를 잘한다는 것은 내가 좋아하는 남자를 만날 수 있고 또 그 남자 역시 나를 좋아해주고, 그리고 남자한테 전전긍긍하면서 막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가장 나다운 방식으로 연애를 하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죠. 모든 남자들이 나를 좋아해 줄 수 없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고, 그래서 실패하더라도 거기에 크게 개의치 않는 여자. 자, 그럼 연애 그렇게 잘한다는 여자들은 아니 대체 뭐가 다르길래? 그 두 가지 차이점에 대해서 본격적인 문제풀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? 자, 첫 번째, 남자가 바라보는 여자가 크게 세 가지 종류로 존재한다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다. 남자 입장에서 여자는 셋 중 하나입니다. 일 번, 마냥 좋은 여자. 대화를 많이 해본 것도 아니야. 이 여자를 잘 몰라. 근데 일단 좋은 거지. 이 여자가 사귀자면 너무 고맙지. 바로 사귀지. 그리고 이 번, 정말 싫은 여자. 그 여자가 숨겨진 매력이 있든지 없든지 아무 상관없어. 그냥 싫은 거야. 그리고 마지막 삼 번 여자. 일 번과 이 번의 딱 중간이죠. 딱히 이 여자에 대해서 별 생각을 안 해봤던 거지. 남자가 먼저 이 여자한테 뭐 커피 한잔 합시다 이럴 정도의 관심은 없어. 그래도 여자가 먼저 남자한테 커피 한잔 할래요? 하면은 아, 예, 예. 이 정도. 만약에 여러분이 어떤 남자에게 관심이 생기고 그 남자 때문에 지금 고민을 하고 있다, 그러면 바로 딱 이 중간 삼 번 여자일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. 자, 그러면 여자 스스로가 일 번도 아니고 이 번도 아니고 딱 그 중간 그 포지션이라는 걸 너무도 잘 알았어. 그때부터 이 여자가 머릿속으로 어떤 사고를 하는지 그걸 아셔야 됩니다. 아, 그 남자랑 잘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? 아니 이렇게 처음부터 최종 목표를 향해서 점프 뛰지 않아요. 차근차근 단계별로 밟아나간다고. 왜? 그 남자는 일단 나에 대해서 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던 거잖아. 갑자기 달려나가면 생뚱맞을 수가 있겠죠. 오케이, 그럼 그 남자가 나에 대해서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하게끔 만들어 봐야겠다. 딱 이 정도의 목표만 잡고 들어간다고. 최소한 밤에 자기 전에 이 남자가 영숙이? 음... 아, 물론 뭐 가만히 있어도 이게 가능하면 뭐 동호회가 됐던지 회사가 됐던지 아니면 카풀을 한다든지. 근데 그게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. 그럼 힝 어떡해요? 어떡해 어떡해 어쩌지? 그냥 툭 던진다고요. 커피 한잔 하자. 언제 밥이나 먹어요? 이게 남녀 사이에서 진짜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연애 잘하는 사람들은 알아요. 근데 꼭 연애 못하는 사람들이 커피 먹자고 해도 될까요? 아니 그래도 아직 얘기도 몇 마디 안 해봤는데 밥 먹자고 하는 건 좀 오버 아닌가요? 자, 그리고 여러분이 그 남자랑 밥, 커피 이걸 먼저 던져가지고 한두 번 자리를 가졌다 치자. 근데 꼭 연애 못하는 사람들이 이 단계에서도 고민에 빠집니다. 아니 커피도 그렇고 밥도 그렇고 제가 먼저 먹자고 했거든요? 근데 그 다음에 그 남자는요, 아 연락도 그렇고 그전이랑 똑같아요. 다음 만남에 대해서 아무런 말도 없어요. 흠, 나만 혼자 연애인 것 같아. 갑자기 현타 와요. 아니 저기요, 갑자기 왜 현타까지 느껴? 그거 잊었어? 그 남자한테 나는 처음부터 아무것도 아닌 여자였잖아요. 그런데 한두 번 뭐 커피 먹고 밥 먹으니까 이제 조금 친해진 여자 된 거잖아. 음, 저 여자는 어떤 여자일까? 이렇게 가끔 생각나는 수준이 된 거 아니냐고 이제서야. 근데 왜 아직 남자친구도 아닌 남자한테 나만큼의 행동, 연락 이런 걸 기대하냐 이거죠. 그 한 번 두 번 만나자고 했던 것에 대한 보상 심리? 뭐 이런 게 생겨난 거야? 분명 이 시기에 연애를 잘 못하는 여자는 이런 류의 조언을 들었을 거야. 야, 네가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남자 쪽에서 적극적으로 안 나오는 거 백 퍼센트 너한테 마음 없는 거야. 남자는 마음 있는 여자를 절대 헷갈리게 하지 않아. 아, 물론 이 말 자체는 틀린 말이 아니죠. 근데 이 상황에 적합한 조언은 또 아니지. 자, 지금 여러분의 고민이 얼마나 이상한 건지 내가 반대로 예를 들어서 설명해 줄게. 자, 어떤 남자가 나한테 가볍게 커피 한잔 하재요. 그리고 밥도 먹었어. 그 남자에 대해서 처음에는 별 생각이 없었거든? 근데 이야기 좀 나누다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괜찮은 남자 같기도 하고. 근데 갑자기 이 남자가 연락이 뚝 끊긴 거야. 잠수를 탄 거지. 아니 뭔가 싶었죠. 그리고 한참 지나서 전해들은 건데 이 남자가 나한테 상처를 받았다는 거야. 자기는 나는 큰맘 먹고 나한테 커피 먹자 그러고 밥 먹자 그랬는데 내가 자기가 하는 만큼 반응도 안 해주고 다음 만남에 대한 이야기도 없고 그래서 현타 와서 포기했다는 거지. 여러분 황당하지 않아요? 아니 뭐 얼마나 만났다고, 얼마나 가까워졌다고. 내가 잠깐 그 남자에 대해서 괜찮은 생각이 들 뻔도 했는데 갑자기 이 남자 이미지가 확 꼬꾸라졌죠. 더 진전 안 되길 천만 다행이다 이런 생각까지 들지 않냐고. 연애 못하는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그 고민이랑 이 찌질한 남자가 나한테 상처받아가지고 돌아섰다는 이 행동이 아니 똑같잖아. 꼭 이렇게 아직 뭐 제대로 한 것도 없으면서 섣불리 포기하는 사람 있죠. 누가 주지도 않은 상처를 혼자 받았다고 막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물론 그 사람들 심정은 내가 이해했는데 근데 이런 식으로 합리화까지 합니다. 역시 여자는 내가 좋아하는 남자보다 나를 좋아해주는 남자를 만나야 돼. 어, 그래야 행복해. 마무리까지 완벽하죠. 뭐? 자, 두 번째. 그럼 연애 잘하는 여자들은 그 남자랑 가까워지는 과정에서 도대체 어떤 마인드로 임하길래 그렇게 차근차근 담담하게 할 수 있을까? 이거 중요합니다. 잘 보세요. 연애 못하는 사람들은요, 자꾸 그 남자의 반응이 어떤지. 제가 수박을 좋아한다고 했는데 그 남자도 수박을 좋아한대요. 이거 나랑 공감대 형성하려고 하는 거 맞죠? 아니 저는 양치를 하루에 세 번 하는데 그 남자는 때마침 두 번밖에 안 한대요. 이거 나한테 관심 없는 거 맞죠? 이런 자잘하고 확실하지 않은 거. 그런 거 자꾸 밝혀내려고 막 집착하지 말라고 제발. 연애 잘하는 여자들은요, 확실한 거에 집중합니다. 그 남자 말고 나, 나한테 집중한다고. 조회수가 진짜 잘 나오는 주제가 뭔지 압니까? 남자의 호감 신호, 남자의 비호감 신호. 뭔가 확실한 물증이 필요한 거지. 아니라는 확실한 사인이라도 있으면 일찌감치 발 빼고 싶은 거잖아. 근데 봐봐요. 남자들의 호감 신호, 비호감 신호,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그 확실한 물증, 엄밀히 말하면 케바케고 사바사 아닙니까? 아무리 뭐 연애 유튜버건 고수더라도 이거 백 퍼센트 잡아낼 수 있냐고. 애초부터 확실할 수가 없는 거잖아. 근데 왜 자꾸 확실한 겁니까? 진짜예요? 이렇게 물어보고 다니냐고요. 낚시하러 가면요, 꼭 초짜들은 속으로 그런 생각 엄청 많이 합니다. 언제 잡힐까? 아, 한 시간 지나면 잡힐 수 있을까? 두 시간 지나도 안 잡히면 어떡하지? 아, 밑밥이 별론가? 여기 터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. 애초에 낚시의 고수들은요, 그냥 던져놓고 느긋하게 기다린다고. 안 잡히면요, 에이, 오늘은 날이 아닌갑다, 그러고 말아요. 연애 잘하는 여자들도 마찬가지야. 타겟인 남자를 만날 때 그게 외모가 됐든 아니면 내 내면의 매력이 됐든 일단 최대한 던져놓고 남자가 물기만을 여유있게 느긋하게 기다린다고. 자, 그리고 이렇게 몇 번의 만남을 가졌어. 매력도 충분히 어필하고 난 다음에 여기서 더 고할지 아니면 스탑할지 요걸 결정하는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. 연애 잘하는 여자들은 본인 마음에 더 집중을 합니다. 뭔가 여기서 멈추자니 좀 아쉬운데 나중에 후회할 바엔 좀 더 가보자. 근데 반대로 이런 사람들이 나는 제일 안타까워요. 어, 다행이다. 영상 찾아보니까 그 남자 분명히 나한테 관심이 없던 거였어. 와, 더 나갔다가 진짜 큰일 날 뻔했어. <laughs> 아니, 뭐가 다행이고 도대체 얼마나 큰일 날 뻔했다는 건데. 깔릴 뻔했던 거? 되게 쪽팔릴 뻔했는데 그 전에 겨우 스톱한 거? 그 쪽팔린 거 조금 아껴가지고 여러분 인생에 얼마나 큰 보탬이 됐어요? 아니, 까이기 직전에 멈췄다고 해가지고 여러분 자존감이 엄청나게 올라갔습니까?
뭐?
자, 지금까지 연애 잘하는 여자들의 결정적인 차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결국에는 적극적으로, 주체적으로 이 두 가지예요. 이거잖아. 자, 그럼 선택하세요. 내가 하는 어줍잖은 밀당이나 자잘한 스킬에 홀라당 넘어오는 남자랑 만나서 연애할지, 아니면 나의 적극적이고 주체적인 모습을 알아봐주고 그런 거에 매력을 느끼는 남자랑 만나서 사랑할지. 자, 지금까지 마선생이었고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